안녕하세요. 크리스찬 인사이트 이집사입니다. 봄의 시작과 함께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이재철 목사님의 새신자반입니다. 요즘 아들 이승윤 씨와 유튜버 이승국 씨 때문에 이재철 목사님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책 새신자반과 더불어 내 아들을 키우며 겪고 느꼈던 여러 가지 일들을 쓴 책 아이에게 배우는 아빠가 기독교 베스트셀러 일 위, 이 위를 다툴 정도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음, 이재철 목사님에 대해서는 전에 한번 리뷰했던 말씀, 사색, 그리고 결단에서 간단히 소개해드렸는데요. 어, 이 책은 이재철 목사님이 천구백팔십팔 년 새신자 특강에서 강의한 내용을 가지고, 어, 천구백구십사 년에 쓰여진 책입니다. 음, 하루에 이십 시간씩 집필해서 이 주 동안 집중적으로 쓰여졌다고 하는데요. 하루 이십 시간이면 네 시간 주무시고 책만 썼다는 건데 정말 대단한 집중력이시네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가능한 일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책은 제목 그대로 새신자들이 신앙의 기초를 다지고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독교의 가장 핵심적이고 중요한 열 가지를 소제목으로 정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하나님은 누구신가로 시작해서 나는 누구인가, 예수님과 성령님은 누구신가에 대해 아주 알기 쉽고 자세하게 설명해주고 있고요. 또 성경과 기도, 교회와 예배에 대해서 성경에 나와 있는 구절들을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또 여기에 더불어서 어, 교재에 속하는 챕터로 그리스도인의 교회 생활과 그리스도인의 가정생활로 책을 마무리하고 있는데요. 사실 교회마다 새신자들에게 권장하는 이런 내용의 그 비슷한 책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새신자반은 뭐랄까 더 쉬우면서도 머리와 가슴에서 깊게 받아들여지는 그런 받아들일 수 있게 하는 힘이 느껴지더라고요. 아마 저자인 이재철 목사님의 영성이 이 글을 통해 흘러가서 그런 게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대체적으로 다 알고 있어야 하고 알 것만 같은 내용이지만 막상 설명해 보라면 제대로 대답하기 어려운 그런 부분이 많이 있는데 이 새신자반은 성경에 근거한 말씀과 더불어 하나님과 동행했던 시간들이 같이 경험으로 쓰여져 있어서 읽는 내내 묵직한 울림이 있었습니다. 맹인이 코끼리 다리를 더듬으면서 기둥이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어느 한 부분을 전체적인 것으로 착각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볼 수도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자 이재철 목사님은 성경을 통해 그리고 우리와 함께 계시는 성령님의 도우심 속에서 겸손하게 그분의 높이와 깊이와 넓이를 알아가려는 노력을 평생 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새신자들에게 이 책은 어쩌면 그 노력의 첫걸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가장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부분을 정리해 놓은 책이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을 잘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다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생각에 조금 더 가까이 초점을 맞춰서 잘 따라갈 수 있는 좋은 가이드가 되어줄 수 있을 겁니다. 세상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만을 보고 따지지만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보이지 않는 중심을 보는 분이다. 따라서 중심을 뚫어보시는 하나님의 안목을 우리 것으로 삼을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에게 진정으로 좋은 것과 해로운 것을 가릴 수 있다. 이 책 새신자반에 있는 열 개의 챕터 모두 성도들이 알아야 하고 깊이 새기고 살아가야 하는 내용들인데요. 그 중에 성령님에 대해서 네 번째 챕터에 성령님은 누구신가 이런 글이 있어요. 그대가 지금 어떤 슬픔 속에 있든 더 이상 사람의 위로를 구하려 하지 말라. 그대가 사람의 위로에 목말라 할수록 그대는 더욱 공허해질 것이다. 인간의 위로는 빈말이며 빈말은 사람의 빈 마음을 결코 채워주지 못한다. 오히려 그것은 사람으로부터 많은 것을 앗아갈 뿐이다. 성령님의 위로를 구하라. 성령님의 위로를 빌라. 그분의 위로만이 그대에게 채움과 해결을 안겨다 준다. 오직 성령님만 참된 파라클레토스, 진정한 위로자이시기 때문이다. 제가 이런 비슷한 목적의 책들을 여러 권 읽어봤는데요. 릭 워렌의 목적이 이끄는 삶, 앤드류 머레이의 올바로 알아야 올바로 자랍니다. 고든 맥도날드의 내면세계의 질서와 영적 성장, 뭐 이런 이 밖에도 또 여러 좋은 책들이 참 많지만 이 새신자반의 그 다른 점은 뭐랄까 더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져 있달까요?
누구를 가르치고 뭐 어떻게 해야 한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에 대한 본질, 신앙의 본질에 대해 집중하고 있습니다. 읽으면서 문장에서 온유하고 친절하면서도 이 찔림이 있고요. 나를 더 각성하게 하는 그런 권위 같은 게 느껴졌습니다. 새신자들 뿐 아니라 교회나 기독교, 하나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어, 좀 간단하면서도 쉽고 그러면서도 마음에 이렇게 새겨지는 그런 내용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만 그럴까요, 또? <laughs> 나는 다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그 안다고 생각했던 그런 생각을 잠시 지우고 이 책을 한번 찾아서 읽어보시면 하나님과 예수님, 성령님, 또 교회에 대해서, 나 자신에 대해서, 신앙생활에 대해서 또 다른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럼 나의 한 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관한 문장들로 골라봤어요. 주님께서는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함을 꾸짖고 계신다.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는 것은 저열한 이기심일 뿐 사랑이 아니다. 이기심에 눈먼 자가 사랑하는 것은 상대의 실상이 아니라 허상이다. 그대, 사랑해야 할 자를 사랑하지 못해 괴로워하는가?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겸손하게 간구하라. 물질을 위해서는 그토록 망설임 없이 금식기도마저 하면서도 어찌 그보다 더 중요한 사랑을 위해서는 단 한 번의 금식기도도 드리지 못하는가. 지금까지 크리스찬 인사이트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